잎들이 조금씩 떴는데 점현호색은 완전히 점이 있어가지고 그러고 뭐 이게 현호색이 뭐 뭔지 내가 본 것만.
점박이. 입에. 와, 꽃 좀 봐, 이.
와, 현호색.
그래서 이 산 개불주머니가 현호색과잖아.
어.
꽃이 약간 비슷하다.
비슷하게 아, 진짜 꽃 색깔 너무 예쁘다.
예.
예쁘다.
현호색. 이파리도 너무 귀엽다.
여기 되게 부드럽다, 애기라서.
안녕, 현호색.
정말 진짜
히어리. 국산 토종. 이런 식으로 벌어져서 꽃이 돼. 꽃속은 암술이 두 개네. 열매 맺힌 자국. 열매 자국.
깽깽이풀.
히어리.
이쁘죠? 아주. 해본 적이 없어서.
깽깽이풀. 매자나무과. 꽃잎 6개요.
아,
되게 특이하다. 암술자리 있는 데가 되게 초록색으로.
아, 저것 좀 룩배 좀 끊어야 되겠네.
진짜.
고속으로 벌이 이렇게 들어가서.
씨방이 위로 이렇게 올라온 것 같아요.
아, 이런 거는 진짜 도감에서나 보는 거.
씨방이 위로 볼록 올라온 느낌이에요.
남이 찍어놓은 사진에서나 보지. 자연 상태에서 있는 거.
암술 3개로 갈라짐.
세상에.
잎사귀가 반 접혀서 나왔다가
그런 튤립나무도 잎사귀가 접혀서 나오잖아요.
나중에 펴진다. 접혔다가 퍼지는 이파리. 이렇게 돼 있네, 잎끝이. 잎끝이 특이해. 이게 난티잎처럼 됐어. 꽃다지 로제트만 보다가 십자화과 꽃잎이 이렇게 너무 이쁘다.
아, 진짜 이쁘다.
꽃다지 충성화서
정말 이뻐요.
꽃다지 로제트.
그래가지고 내 기억으로 옛날엔 저쪽에 저기 개복숭아가 하나 큰 게 있었어.
다 꽃다지 피고 있어. 로제트에서 올라와서
근데 큰 게 있어가지고
로제트에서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. 너무 이쁘다. 지치과 꽃마리 꽃 이쁘다. 너무 이쁘다. 별꽃.
이파리만 보면
별꽃 스텔라리아
예, 꽃.
브로치처럼.
<laughs>
그냥 냉이 꽃이 폈어요. 올라오고 있어요.
이쁘다, 여기 별꽃들이 이쪽에. 여기도 있어요?
십자가 꽃잎이 4장.
그리고 여기에 여기 진한 게 떡잎사개래, 그게. 그게 떡잎사개라고.
떡잎사개를 쌓여서 나오는
그러니까 떡잎사개
떡잎사개.
외떡잎 식물.
쌓여가지고 이렇게 그냥 쭉 올라오잖아요.
잎.
외떡잎이?
응.
쌍떡잎이랑 대조되는 외떡잎 식물의 싹. 앵도나무 그 지저분한 겨울눈에서 꽃이 피고 있어요. 앵도나무 진짜 지저분하게 달리네. 앵도나무.
이게 매자. 그 맨 처음에 여기 벌어진 특징들이 그거 잡아두면 이제.
벌어진 특징, 눈을 열고 나왔을 때 이게 개암나무의 특징, 개암나무의 특징입니다. 팥배나무, 움트고 있는 팥배나무는 어린 팥배나무 숲이.
아, 김의털.
김의 털.
나도 터져서
그랬더니 모르지.
색깔이 다르네.
그 어떤 강사가 아니 왜 이름이 김의털이냐고 그랬더니
김이야 저는 거보다 더 성역이
아,
얘는 벽과.
김에
김씨가 하도 많은 것처럼 김씨 얘도 하도 흔해 터져갖고.
그걸 사촌 줘야겠다.
그치, 모습은 사초가. 얘는 나중에 한 5월달인가? 꽃대가 따로 쭉 올라와요.
길게요?
이런 식으로 쭉 올라와.
꽃대가 길게 올라와.
올라와가지고 꽃대가 이렇게 화서가 이렇게 넓게 펴져. 넓게.
화서가 넓게 퍼진다.
그리고 하늘하늘해.
김의 털. 화서가 하늘하늘.